강남 중심 성공적인 병원 개원을 꿈꾸십니까? 논현역 출구 앞 신축 비칠이이는 귀하의 성공을 위한 최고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서울 서초구 반포동 논현역 앞 이천이십오 년 일월 준공 예정 비칠이이 임대 매물입니다. 전용 약 백십칠 평이며 보증금 약 사억 육백만 원, 월 임대료 약 삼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. 사 미터 십 센티미터 층고, 약 구 평 서비스 테라스, 기둥 외벽 배치로 레이아웃이 용이합니다. 분리된 엘리베이터와 총 십일아홉 대 주차 타워로 환자 동선 및 주차가 편리합니다. 논현역 일대는 메디컬 오피스 상권으로 변화 중이며 신분당선 연장으로 유동인구가 풍부합니다. 칠 호선 신분당선 논현역 도보 삼십 초, 구 호선 신논현역 도보 팔 분 거리의 트리플 역세권입니다. 근린생활시설 용도로 의료기관 개설에 적합하며 신축이라 최신 기준을 충족합니다. 이 매물은 강남 핵심 상권 변화 속에서 전략적 우위를 점할 가치를 지닙니다. 신축 첫 입주로 최신 트렌드 반영 및 브랜드 이미지 구축의 절호의 기회입니다. 초역세권 입지는 풍부한 유동인구를 잠재 환자 수요로 전환하는 데 결정적입니다. 논현역 비칠이이는 성공적인 병원 개원과 안정적인 수익 창출의 최적의 선택입니다. 성공적인 개원을 위한 공간을 찾으십니까? 지금 바로 오렌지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